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세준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호재 관장입니다.
자, 오늘의 기술 특강.
어, 특강.
탁구대에 붙어있는 분들, 요 다리가 달랑말랑하게 붙어있는 분들도 사실 많으세요.
어, 붙어있는 분들.
오래 치신 분들도 그렇게 붙어서 쳐서 옆에서 이렇게 예를 들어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하는 분들도 좀 있으세요. 간혹. 못 보셨어요?
아, 간혹, 간혹, 간혹.
간혹. 이 거리가 짧은 분들이 사실 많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치게 되는 현상, 이런 현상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런 분들 있지 않을까요?
많이 계시죠? 이렇게 너무 달라붙어서 치시는데, 달라붙어서 치다 보면은 여유가 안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맨날 음. 하시는 <laughs> 말씀이, 아니, 저 여유가 너무 없어요. 너무 볼이 빨리 와요.
그렇죠.
너무, <laughs> 너무 붙어 있으니까.
아, <laughs> 그렇죠. 아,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오늘 그 점을 제가 풀이를 해드리려고, 해결책을 찾, 찾아드리려고 이제 좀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아, 예.
어, 시청자분들한테 이거는 뭐 제가 뭐 짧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얘기했던 거라서 라켓 하나 이상은 좀 불안하시더라도 좀 떨어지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삼십 센티미터 이상은 항상 떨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조금 불안하더라도. 근데 사실 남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더 떨어져 있죠.
드라이브를 하시니까요.
네. 이제 내가 드라이브 할 때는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이 정도? 두 번. 이 화면상으로는 제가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느낌이 좀 덜 받을 수도 있지만 지금 생각보다 많이 나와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서 라켓 하나 이상이면 굉장히 좋다.
많이 떨어져 있죠. 네.
그래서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또 한 가지 실수하시는 건 급해지고 맞자마자 치고 이런 부분들이 많잖아요.
네.
이게 왜 그러시냐면요, 시청자분들이 항상 생각하셔야 될 게, 시청자님 여기 서보세요. 장관장님 치는 거 보세요. 맞고 나서, 맞고 튀고 나서 공은 오게 된다, 나한테.
그렇죠. 진행하고 있죠.
특히 이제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요걸 못 기다리세요.
마중 나가세요.
예, 미리. 장관장님 치는 거 보면요, 제가 얘기 안 하고 쳤을 때도 장관장님은 나오는 거 치잖아요. 이렇게. 예. 예. 뭐 선수 같은 경우는 일부러 좀 빨리 칠 수도 있지만 대부분 이렇게 공이 맞고 튀고 나온다라는 걸 알고 공을 좀 약간 기다리는 느낌, 그렇게 되지만 실수하시는 분들이 공을 바운드 되자마자 치려고 하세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다시. 이게 공이 짧게 떨어져서 이렇게 딱딱딱 돼서 여기로 들어가서 이기면 굉장히 좋잖아요.
네. 그렇죠.
자, 근데 시청자분들 만약에 공이 길게 떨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길게 한번 줘보세요.
공을 빨리 칠 수가 없죠. 공을 더 길게 떨어뜨리면 이건 칠 수가 없는 공이에요, 거의. 그래서 각도 무너지고 손에 맞고 잘 안 들어가면 사실 이유를 잘 모르시죠. 어, 내가 좀 늦었나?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하지만 늦은 게 아니고 너무 많이 빨라서 공, <laughs> 네, 너무 많이 빨라서 공을 못 치는 경우가 종종 있다.
너무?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생각하시면 돼요. 어, 최대한 라켓 하나 이상 공간을 두시고요. 공이 항상 맞고 나한테 올 수 있다. 올 수 있다라는 걸 항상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공이 맞고 어, 아무리 커트볼이라도 미는 힘이 있기 때문에 공은 맞고 올 수밖에 없죠. 그래서 기술을 사용하시려면요, 맞고 튀어, 튀어서 오는 공을 치셔야 돼요. 자, 이 상황에서 이렇게. 사실 그런 것 같아요. 만약에 거리가 있으면요, 여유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내가 일부러 팔을 조금 더 나가서 빨리 칠 수도 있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붙어 계시면 무조건 빨리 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짧게 칠 때도 있죠, 물론. 칠 때도 있지만, 네, 근데 기본적으로 네.
뜬 거 같은 경우는 뭐 따닥 칠 때도 있죠.
너무 붙어 있지는 말자.
레슨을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어 이제 떨어지세요 하면은 그 포인트는 이제 떨어지세요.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세요. 예를 들어 떨어져서 하나 하고 다시 붙고.
어, 이거 제가 아까 말씀드린 <laughs>
아까 얘기해야 되는 거죠. 포핸드를 하나, 여기 두 개 줘보세요. 치고 또 붙고 계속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어서만 하시는 이유가 스텝을 사용 안 하시면 그 탁구대에 붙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어쩔 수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서비스를 넣고 카트를 하고 멈춰 있다. 그럼 또 붙어 있죠.
음, 네네네.
이게 해서 이게 붙어서 칠 수밖에 없죠. 스텝이 안 나오니까. 그리고 우리가 공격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남자분들 여자분들 다 똑같고요. 공격을 하고 연타를 사실 다 누구나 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연결로.
어, 사실 보시게 되면 예를 들어 제가 여기서 삼곡을 한다고 했을 때 스텝을 쏘고 저 살짝 나오죠. 붙어서 걸고 자세 나온다. 저는 계속 나오는 공을 치지만 나오는 공을 치면서도 치고 나서도 항상 준비 정도는 해준다. 바꾸더라도 다시 원위치로 나온다. 이 레슨 받으실 때 아, 좀 떨어지세요 떨어지세요 해도 계속 붙으세요.
맞아요.
스텝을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치고 계속 그냥 붙어서 계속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아무리 떨어지라고 선생님들이 얘기를 해도요, 그거 떨어질 수가 없어요. 붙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점들이 보완이 된다면 여유 있게 좀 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장관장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우선 첫 번째는 스텝인 것 같아요, 진짜.
음, 네, 어떻게 보면
스텝이 조금 정리가 이게 좀 돼야지.
돼야지 나오는 것도 볼 수가 있다.
네, 원래 붙어서 치시는 분들이 조금 떨어지면은 되게, 되게 불안해 하시잖아요.
불안해하세요. 맞아요.
근데 그거를 초반에는 조금 극복을 해내야 되는 부분이지 않은가 싶어요, 좀.
맞습니다. 예. 네.
네.
근데 사실 저는 이해는 가요. 왜냐면 내가 몇 년을 탁구대에 붙어서 이렇게 치다가 갑자기 한 발자국 이상 떨어지면 공이 안 올 것 같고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렇죠. 보이는 건 아마 한 이 정도 될 텐데 심적으로 느끼기에는 한 이만큼 떨어진 것처럼 느껴지실 수 있죠.
맞아요. 막, 예, 맞아요. 그래서 이게 아, 무조건 떨어지세요, 여유 있게 치세요 라고 한다고 해서 과연 여유 있게 칠 수가 있을까? 스텝을 배운다고 해서 또 여유 있게 칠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해 보면 이게 심리적인 부분이 좀 큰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자꾸 자꾸 나도 모르게 알고 붙는 게 아니세요.
맞아요, 맞아요.
본능적으로 이렇게 해서 습관처럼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이제. 네네.
그래서 좀 급하다 생각하고 이런 분들은 어, 이 거리, 스텝, 나온다 공은 항상 이런 걸 본다고 했을 때는 어떨까요, 저님?
네네.
그렇게 좀.
그러면은 음. 아마 공도 훨씬 더 잘 보이시고요.
네, 맞아요.
시간적 여유나 그리고 전체적인 이 동작이 있어서 훨씬 여유로우실 거예요.
네. 네.
자연스러워지시고. 네.
네. 그렇게 되면 내가 원래 못 잡았던 자세도 좀 잡을 수 있으시고, 그리고 게임할 때 미스도 좀 줄게 되고, 그 다음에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게임을 했는데 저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이런 분들 있는 게 커트볼이 지도 모르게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연결해 보세요. 이렇게 해서 하고 그냥 이렇게 했다가 어, 지금 뭐 했지 나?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런 자세조차 못 잡고 이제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어, 이런 부분들을 잘 캐치해서 좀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이렇게 했던 기술들은 다 제가 레슨을 통해서 많은 분들한테 다 얘기를 했을 때 좋아지는 현상들을 와서 이제 기술 영상으로 제가 찍는 거거든요, 사실.
네. 어, 연구 결과란 얘기이신가요?
어떻게 보면은 어, 저희 검증이 된 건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가 다 검증을 통해서 기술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요.
네네.
좀 많이 잘 따라해주고 디테일하게 좀 봐주셨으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시청자 여러분들, 어, 지금 이게 다 황 관장님의 그 연구, 연구 결과라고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요.
네네. <laughs> 네.
이번 특강은 아무래도 꼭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서 오늘 기술 특강은 여기까지고요. 어, 모든 생체인분들이 어, 급하지 않게 여유 있게 푸근한 마음으로 좀 어, 게임이나 탁구를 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단어 선택이 괜찮은데요?
항상, 네, 항상 시청자분들께서 나는 성격이 너무 급해서 빨리 치는 거야.
어, 어,
나는 탁구만 치면 눈이, 눈이 돌아.
빨라져.
그래서 빨리 치는 줄 아시지만 사실 본인들도 여유롭게 자세도 잡고 천천히 잘 치고 싶으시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그런 건 좀, 이런 점들을 좀 보완하신다면 어, 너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특, 기술 특강은 여기까지고요.
네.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다, 다음번에도 또 특강이 있는 건가요?
특강은 계속 있죠, 저희는요.
아, 계속, 계속적인 특강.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자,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